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해볼게요. Age means business, 이보람의 산막 인생, 조회수 한 건이고요. 이보람 기자입니다. 승산 없는 싸움이 아니다. 다만 새로운 사회적 시선을 내재화하는 것은 필요하다. 피터 레스웻의 A Fresh Map of Life, 신선한 인생 지도란 책이 있다. 인생을 4등분했을 때 3기와 4기의 삶을 다운힐이 아니라 U커브로 보자는 것이다. 나이 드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면을 부각하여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고 좋은지 처방전이 마땅치 않은 이때 우리가 새로운 길을 내야 한다. 이슬아가 작가로 세상에 얘기하는 법, 파워우먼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구독자가 많은 글을 쓰고 있네요. 예. 와. 학자금 대출을 갚으려고 시작했는데, 네, 구독자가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 DL그룹 해외 보폭 확장, 친환경 신사업 드라이브 걸고 있어요. DL우, 알파균 포트폴리오죠. 정부 론스타 소송전에 3,814만 달러 들였습니다. 네. 와, 1,000억 원 수준이에요. 네, 변호사들한테 이렇게 지불한 것 같은데요. KIC 출신 의기투합, 대체 운용사 세워. 네. KIC 출신이고 벤처캐피탈도 했던 그런 사람들이 해외 대체 전문 블라인드 펀드 투자하고요. 해외 국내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해외 펀드의 국내 투자. 현대코퍼레이션 인니의 차 부품 공장 설립합니다. 킹달러를 넘어 가달러로 환율 1,700원까지 간다고 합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홍순빈 기자입니다. 시장에선 환율이 1,400원을 상회하는 건 이례적이라고 판단해 할행 베팅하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다. 달러 인덱스를 거꾸로 2배 추종하는 달러 곱버스 상품에 뭉칫돈이 몰리는 게 이를 증명한다. 이번 달 들어 개인 투자자들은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2X ETF 1206억 원어치를 순매수했다. 반면 증권가에선 환율이 올해 연말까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전망한다. 일각에선 1,700원을 터치할 것이란 의견도 나온다. 미국의 경기 우위, 무역 수지 적자폭 확대 등을 이유로 꼽았네요. 한미 헬스케어, 한미 사이언스 품으로 사업 다각화 날개 단다. 네, 축하드립니다. 대차대조표 불균형과 부채 오버행 있었죠. 네.
이게 달러에 관한 얘기인데 김성재 기자입니다. 달러의 급격한 강세는 유동성 홍수 속에서 달러 빚을 냈던 기업과 정부를 부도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산 가격은 그대로인데 달러 표시 부채의 가치가 급등하면서 대차 대조표 불균형이 심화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부채 overhang으로 글로벌 금융위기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댓글 삭제 못하는 불편한 사이트 입소문에 수천 명 몰렸네요. 예, 그음 독서 플랫폼입니다. 온라인 독서. 그음이네요. 그음. 유니콘 되는 첫 번째 생존 비결은 생존. 배수진 치고 바퀴벌레처럼 버텨라. 네, 샌드버그 창업자.
그건 새로 나온
한화생명 피플라이프 2천억 원대 인수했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 나온
배터리주의 변신, 율촌화학 수상한 주가 있습니다.
그거는 미쳐. 지금 얘기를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이제.